아.
자, 이제 여기 레터 파쿠르 여기 한 번에 깨야 돼요, 여기.
<laughs>
안 돼.
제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도 왜 죽어?
오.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이제 여기 갈게요, 여기 갈게요. 와, 네.
오.
아, 아까워라.
오케이.
거기만 가면은 안 돼. 거기만 가면 돼. 안 돼. 아.
아.
제발.
아이고.
안 돼. 나 왜 시프트, 컨트롤 키를 왜 누르니? 시프트 키를 안 누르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 달리기 키를.
아. 계속 전진해서 가볼까? 오, 야, 이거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제발, 제발, 이것만 되면 돼, 제발.
될 것 같은데?
깬다, 깬다. 이게 도대체 뭐가 울 일이고, 이게 도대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기다려드릴게요. 제가 기다려드릴게요. 제가 기다려드릴게요. 아이고.
<clears throat>
제가 기다려드릴게요. 제가 기다려드릴게요.
이제 깹니다. 이제 깹니다. 예. 이제 깹니다.
예, 자, 예,
이제 진짜로 깹니다.
예. 어휴.
진짜 깨버렸네?
다행이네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스폰 포인트 이상한 데 해버렸어. 스폰 포인트 이상한 데 해버렸어. 자, 여기 스폰 포인트 다시 하고, 여기.
오.
어드벤처를 바꾸고. 자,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하트.
일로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하트.
안 돼. 안 돼. 난 왜 떨어져.
하트. 저기요. 제발. 으아!
아,
제발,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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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제발.
안 돼, 제발 안 돼. 나도 살려줘.
오, 오, 으아. 아, 저는 살았습니다.
아, 저 죽었어요.
이게 바로 스폰 포인트. 헛.
가세요. 그렇죠. 여기 물점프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제발. 3초 보자. 아.
남죠?
했어! 스폰 포인트 했어! 스폰 포인트 했어! 스폰 포인트 했어! 스폰 포인트 했어! 근데 여기 스폰 포인트 몇 번이었지, 여기?
어, 아,
여기 스폰 포인트 제한 몇 번이었지?
어,
아, 몰라. 이제 여기는 그냥 하고 다음 라운드부터 잘 보고. 아, 이상해 버렸어, 스폰 포인트.
이, 뭐야, 야, 여기 왜 물 없어졌지? 어라?
없어진 거 빨리, 없어진 거 빨리 수리하세요. 없어진 거 빨리.
예, 오류 때문에 이거 물이 사라짐.
아. 제발. 제발. 안 돼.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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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여기 뭐 뚫려 있어. 여기 뭐 뚫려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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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오, 다행이다.
안 돼. 끝까지 왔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오류 때문에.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오, 잠깐만.
아, 뜨거. 안 돼. 아, 뜨거.
나는 살았다.
오이, 오이.
아, 잠깐만, 잠깐만.
26단계 금지.
어.
26단계는 금지. 여기는 금지입니다. 스폰 포인트 금지. 여기는 금지입니다.
아, 잠깐만.
거기 앞에서, 예, 여기 앞에서 하셔야 돼요. 여기 앞에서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예.
아.
아, 여기에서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어, 잠깐만. 아, 뭐야.
어제 여기 스폰 포인트 금지입니다. 여기 올라가셔서 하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제발. 어? 말도 사라졌잖아, 이런.
말, 안 돼! 말 어디 갔어? 빨리 말 보내주자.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아, 예, 예. 말 어디 갔어? 예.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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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여기 있다.
아유, 자.
실실한 놈으로다가.
예. 안 돼! 안 돼!
뭐야? 어? 뭐지?
아마 게임 mode adventure에 있어요. 어드벤처로. game mode adventure로.
예. 제발. 오, 나 살았어.
어드벤처로 떴다.
아!
엄마, 이거 말 잘못하면 떨어질 것 같은데요.
아, 말 살려야 됩니다. 말 살려야 돼요. 아니야, 나 어디 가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 어디 가니? 나 혼자 어디 가니?
잠깐만요. 요거 어떻게 해요? 제가 점프하다가 얘 밀어버리면 끝나는데.
아. 근데 저, 그렇지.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케이.
그렇지, 안 돼. 나도 가고 싶은데, 아직 가지도 못했어, 거기. 야, 안 죽어서 심지어 안 죽어.
거의 다 깼음. 이거 딱 2편만 하고 끝나겠구만. 아, 오?
쟤 막 극단적으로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네.
몰랐어. 그러게요. 만드는데 시간을 다 썼네.
테스트 하는 거.
야, 물락법. 물락법을 해봤자 안 돼.
파쿠르라서 이거 어차피 물락법이 뭐 소용이 없어요.
다, 어우.
파쿠르라서 오히려 물락법 하면 오히려 안 좋아. 파쿠르에서는 물락법 하면 오히려 안 좋아, 오히려.
하, 오케이.
아, 제발.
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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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혼자 떨어졌어. 나 또 나 혼자 떨어졌어.
제발. 아, 거의 다 깼는데.
거기 스폰 포인트 몇 회인가요? 거기 스폰 포인트?
8회요.
예, 팔에 잘 세주시고 해주세요. 잘 세주시고.
하, 핫, 핫. 오케이, 좋아.
아, 나 왜 나 혼자 떨어지지?
제발, 우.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끝까지 갔는데. 아, 나 또 여기서 또 떨어졌어. 똑같은 데서.
제발. 핫,
아!
핫, 핫, 핫. 오케이. 핫,
아, 갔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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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제발.
갔는데.
아, 오, 뭐야,
아, 야, 아까는 갔었는데, 못 올라가고, 이번에는.
잠깐만. 잠깐만. 오, 낙법.
키가 너무 작았네.
네.
야, 마라! 마라 왜 그렇게 속에 들어가 있는 거니? 마라 조금만 나와줘, 마라. 마라 조금만 나와줘, 제발. 마라 조금만 나와줘, 제발. 마라 조금만 나와줘.
아,
너가 왜 거기 있는 거니? 마라 조금만 나와줘, 마라 조금만 나와줘.
이거 아마 다 할 거예요. 다 할 거예요.
제발.
아마도
아니, 닿긴 할 텐데. 나이들을 어렵게 만드냐고, 더. 제발. 안 돼!
안전빵으로 가시고요. 안 잠깐만.
여기 울타리를 내가 어떻게 가는데?
아니, 이거 왜 자꾸 꿀 거기에서 막히지? 아니, 손이 얼어가지고 막.
일단 가시긴 하지, 가시기는. 아니 얘 자꾸 여기 저기가 있어. 저말.
나는 구석이 좋당.
마라 좀 나와라. 아이고 마라. 아이고 마라. 아이고
아니, 제발.
조금만 나와주면 안 되니? 아니 내가 죽으니까 나오는 거야 이 말은. 내가 죽.
이제 다시 들어가. 이제 다시 들어가.
아 가지! 왜 내가 죽으니까 나오는 건데. 왜 내가 살면 다시 들어가고. 아
아니.
너는 이제 말이 아니라 청개구리다 이 자식아. 제발 제발 안돼 제발 좀 나오라고. 왜 내가 갈 때만 들어가니. 나와 나와야 돼. 말아 나와야 돼. 왜 거기 있냐고. 왜
제발, 제발, 제발. 드디어.
도대체 너 왜 거기 있냐고. 성공하셨나요 드디어? 그렇지. 아 이게 왜 안 나?
제발.
이게 왜 안 나?
You win.
제발 지금이 기회다. 안 돼. 안 돼. 지금이 기회에 다시 들어가 버렸어. 지금 이 기회에 다시 들어가 버렸어.
봉쇄조? 봉쇄조? 봉쇄조?
아! 야, 마라톤이 비켜. 포인트 8에. 여기 일단 처음에 사는 스폰 포인트는 무효.
봉쇄조도 안 돼.
여기서 사는 스폰 포인트.
아?
아, 왜 안 돼?
다 왔었는데. 뭐야? 이 포인트가 잘못됐는데요.
안 돼! 여기 왜 이래?
밖으로 됨. 잠깐만요. TP 좀 하겠음.
예, 아니 반칸 남았어.
올라갑니다. 뿅. 이거를 이제 모험 모드로. 뭐야, 관전 모드였어. 달려줘! 잠깐만. 이거를.
와!
아, 하나. 둘. <laughs> 아니, 맞다. 스폰 포인트 잘못돼서 다시 해야 하는구나. 아, 제발. 이게만 되면 된다고.
아, 제발 좀 가자. 저기만.
여기 소울 샌드는 스폰 포인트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크리에이티브로 올라가겠습니다.
아니, 왜 저기에서 헤매냐고. 아니, 또! 또! 여기.
오케이, 두 번째 spawn point, 두 번째 spawn point.
3회 이제.
아, 일로 가면 안 되는구나. 저리로 가면 안 되는. 아, 거기
저쪽은 몇 회인가요?
아, 여기 8번입니다.
아, 저는 3회입니다.
여기가 천국이군요.
예.
아!
거기에서 잘하셔야 됩니다.
거기 3번인가요? 거기, 그쪽 spawn point는?
예.
응원합니다. <laughs> 내가 정한 거라도 좀.
안녕하세요? 아!
오케이, 세 번째 spawn, 저 세 번째 spawn point입니다, 지금. 아, 세 번째 spawn point.
아, 됐다. 우, 죽을 뻔했어. 한번. 아.
아, 맞다. 여기 꿀블럭이구나.
아, 네.
여기 꿀블럭이구나. 맞아, 여기 꿀블럭이구나. 꿀블럭이구나, 여기. 여기 spawn point 안 되잖아, 여기 꿀블럭이라서.
아.
다시 spawn point 하고.
제발,
아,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아, 왜 그걸 못하니. 그걸 못하니. 마크 캐릭터 왜 이렇게 팔힘이?
잠깐만, 이 스폰 포인트 잘못했어.
됐어, 됐어. 네 번째 spawn point 됐어. 여기 어디야? 오케이, 네 번째 spawn point 일단 됐고. 자. 아! 네 번째 spawn point 됐고. 네 번째 spawn point 안 돼. 팍팍 쓰자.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얼마 안 남았어. 이것만 깨면 돼. 헬만 깨면 돼.
안 돼.
제발. 여기에서 죽으면 억울하니까 spawn point. 마지막 기회였다. 역시나 죽을 걸 예상했다.
아, 제발 안 돼.
저는 먼저 깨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고.
잠깐만, 여기도 왜 물이 사라져 있어?
여섯 번째 spawn point, 여섯 번째 spawn point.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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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네. 안 돼.
여섯 번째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여섯 번째 spawn point.
<laughs> 이달 요거가 잘 내려가는지 봐야.
오케이. 자, 일곱 번째 spawn, 일곱 번째 spawn point, 일곱 번째 spawn point. 아, 물이야, 물 때문에 안 죽일 뻔했어.
<laughs> 아, 이거 물 잘, 스펀지가 있지, 맞다. 스펀지.
아, 안 돼! 야, 이 물 뭐야, 이거! <laughs> 물 때문에 죽지를 못하네. 아, 물 때문에 못 죽어. 두 칸 남았어, 피. 제발, 물, 안 돼! 제발, 물.
물.
아, 어차피 못 죽.
자, 이제 딱 됐다. 아, 전 이제 이만 가보겠습니다. 다 깼어요. 이것만 깨면 끝나요, 저.
저 말 뭐야, 저 말한테 맡겨서 말한테 몸빵 당했어.
네스님. 아, 네스님.
아!
고생하세요! 내가 고생하겠어. 와.
안 돼! 야, 이 물 뭐야, 이거! 야, 이 물.
예. 요.
아이고야.
예.
아, 제발. 이거 뭐 포인트. 자, 마지막 spawn point, 마지막 spawn point.
안 해. <laughs> 아, 거의 다 왔는데 죽었어.
제발 마지막 spawn point. 아니, 킬 명령어 왜 안 쳐져?